네, 안녕하세요. 영업사원 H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구독자님께서 해외 유학생의 경우에 학벌 커트라인이 존재하는가에 대해서 이제 문의를 하셔가지고요. 한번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구독자님께서는 미국에서 거주를 하시고요. 이제 4년제 대학교로 편입을 준비하신다고 들었고요. 전공은 경제학, 경영학 쪽을 포커스를 좀 맞춰주셨다고 들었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이걸 말씀 못 드렸는데, 저는 일단 미국에서 유학을 한 그런 케이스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현직에 있는 제 선배나 동기들, 그다음에 또 제 다른 지인들을 통해서 특히 미국에서 계시기 때문에 미국에서 학교를 나온 그런 사람들한테 얘기를 좀 모아봤고요. 네, 일을 하면서도 한번 물어보고 퇴근해서도 한번 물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들어본 결과로는 이런 패턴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커뮤니티 칼리지가 학점을 좀 더 따기에 다소 쉬워서 다른 케이스들보다요. 그래서 여기서 다니면서 영어도 공부하고 하면서 하다가 편입을 준비를 해서 4년제 대학, 특히 UC, 뭐 UC 버클리나 뭐 UCLA 이런 데는 버클리, 죄송합니다. 하여튼 이 대학교들은 한인들이 많이 감으로써 좀 더 유명해졌고 학비가 좀 더 비싼 대신 그래도 어느 정도 다른 대학교보다는 좀 잘 받아주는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정말 좋은 대학교죠. 네, 이런 케이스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학벌 라인이 존재하는가? Yes입니다. 이게 뭐 그런 느낌이에요. 반드시 딱딱딱딱 정량적으로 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흐름적으로 적어도 약간 얘네는 이런 느낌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tate 개념. 그래서 이 각 주에서 그 유명한 학교들 있잖아요. 어느 정도 그런 이름 있는 학교 정도는 되어야 좀 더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아예 없는 거는 아니고 한 그 정도를 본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뭐 지방에 있는 국립대라든지 유명한 사립대라든지 한 그 정도 느낌이겠죠. 네, 그 정도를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인사 담당자들이 외국에서 학교를 나온 사람이 많을까요? 아니면은 그냥 국내파 출신이 많을까요? 그것도 우리보다 훨씬 더 나이가 위일 텐데. 네, 당연히 후자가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외국 학교에 대해서 정확히 그 순위라든지 그냥 유명한 대학교다, 명문대학교라는 거는 알 수 있겠지만 뭐 거기서 뭐 따지고 이러는 거는 이 한국 학교들을 보는 것보다는 좀 덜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뭐 그렇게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해외 대학교를 나오면 보통 당연히 영어가 기본적으로 따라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뽑는 거고요. 근데 무엇보다 여기서 포인트는 자기만의 색깔이 필요하다는 얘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에는 국내파도 영어 잘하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내가 영어 실력 그거 가지고 뭔가를 무기로 삼는다 라고 하기에는 사실 좀 애매한 거죠. 문화적인 이해라는 것도 내가 거기서 엄청 오랫동안 살았다, 뭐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살았다가 아닌 이상은 또 그걸로도 살짝 비비기가 힘든 거죠. 그러면 정확히 어떻게 하면은 내가 거기서 이길 수 있을까? 결국은 자기만의 색깔을 드러내는 겁니다. 어떻게 드러낼까요? 네, 내가 말로 드러내면 좋겠지만 그 사람들한테는 구체적인 경험을 풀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와 뭐 같은 이제 일환으로서 저의 질문이 한 가지입니다. 어떠한 일을 하고 싶으신 건지, 회사원이라면 어떤 직무, 어떤 산업군을 생각하고 계시는지 이런 고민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은 대학 준비를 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겠지만 이제 해외 생활 함으로써 그냥 마냥 학교만 다닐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벌써부터 이 취업을 걱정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래서 좀 더 내가 어떠한 것을 하고 싶은지, 그 다음에 왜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좀 근본적인 물음을 갖고 이에 대한 나의 가이드라인을 짜서 유학생활도 좀 더 효율적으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내가 짠 가이드라인이 사실 다 맞는다는 보장도 없고 점점 더 이 관점이 넓어지기 때문에 어릴 때는 좀 좁을 수가 있잖아요. 젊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더 넓히기 위해서는 가끔은 그냥 try를 하는 겁니다. 새로운 try. 그러니까 뭐 아르바이트가 될 수도 있겠고요. 뭐 어떤 다양한 활동, 내가 좀 관심 안 가졌던, 잘 모르는 것도 한번 도전함으로써, 정확히 구독자님께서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모르겠지만 20대라면 여러 가지 try를 함으로써 얻어지는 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일례로 제가 알고 있는 이제 같은 학과 형인데요. 그 형은 해외 영업만 지원한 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지원해서 결국 지금은 IR 투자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했어요. 아니, 형은 도대체 여기에 딱 맞춘 경험도 아니고 뭐 어떻게 쓴 거야? 어떻게 써서 이런 다양한 직무가 붙을 수 있었어? 라고 물었을 때 그 형이 이제 취업 준비를 한 2년 정도 했었는데요. 일단 내가 가지고 있던 그런 경험이 이렇게 이런 쪽으로 쓰면 또 인사팀으로도 써볼 수가 있고 이런 쪽으로 쓰면 또 해외용으로 써볼 수 있겠네 하면서 가지고 있는 경험을 최대한 늘리면서 늘리고 난 다음에 그것을 잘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서 좀 더 포커스를 뒀던 거죠. 따라서 이 두 가지를 좀 유념하시고 효율적이고 알찬 유학생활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실 경우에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또 한번 알아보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